영국 왕실의 유명한 자매 엘리자베스 이 세와 마거릿 공주, 이 두 사람이 사실은 치열한 라이벌 관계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영국 왕실을 소재로 한 드라마 더 크라운은 이 두 자매의 대조적인 성격과 묘한 경쟁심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차분하고 의무감이 강한 엘리자베스와는 달리 마거릿은 화려하고 사교적인 성격이었어요. 그녀는 재치와 유머로 사람들을 단번에 사로잡는 매력이 있었고 사실상 엘리자베스보다도 더 여왕이 되고 싶어 했던 인물이에요. 엘리자베스는 어렸을 때부터 왕위에 대해서 그다지 욕심이 없었던 것으로 드라마에서는 그려집니다. 그냥 왕실의 아들 없이 장녀로 태어나서 태어난 김에 왕위에 오른 거죠. 하지만 일단 왕위에 오르고 나자 국민과 사랑과 관심이 마거릿 쪽으로 쏠리는 거에는 마뜩지 않겠죠. 그래서 성인이 된 후에도 두 자매는 은근히 인기 경쟁을 벌이기 시작해요. 냉정한 책임감과 국가의 상징인 여왕은 여왕대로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았지만 마거릿은 그녀의 매력과 독보적인 존재감만으로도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거든요. 하지만 마거릿은 여왕으로서 바쁜 일정을 살고 있는 언니에 비해서 비교적 너무 한가하고 무료한 인생을 보내고 있는 자신에게 무력감을 느끼기 시작해요. 이 마음이 커져서 나중에는 언니에 대한 반감과 질투심으로 증폭이 됩니다. 이게 드라마에서는 굉장히 리얼하게 묘사가 돼요. 그러다가 천구백육십 년대에 영국의 중요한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바로 영국이 아이엠에프 채무 불이행으로 큰 경제적인 위기에 빠질 뻔한 사건이었어요. 이때 여왕을 대신해서 마거릿이 미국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외교 사절단으로 가게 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마거릿이 당시 미국 대통령이었던 존슨의 환심을 단번에 사서 결국 금융 지원을 얻어냈고 영국을 재정 파탄에서 극적으로 구해내게 돼요. 이 장면은 더 크라운에서 진짜 가장 재밌었던 순간 중 하나였어요. 영국으로 금이 환향한 마거릿은 훈장 같은 상 대신에 언니에게 언니의 임무를 나에게도 조금 나눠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게 마거릿에게는 오히려 인생을 살아가는 낙일 테니까요. 하지만 충분히 수용할 수 있었음에도 엘리자베스는 이를 끝내 거절하죠. 여기서 느낄 수 있었던 건 바로 동생에게 대중의 사랑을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엘리자베스 여왕의 두려움이었어요. 의무와 권위로 상징되는 여왕 엘리자베스 이 세, 그리고 매혹과 자유의 아이콘인 마거릿 공주. 두 자매의 라이벌 관계는 단순한 가족사를 넘어서 왕실의 권력과 인기의 균형을 보여주는 제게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였습니다.